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대자동차의 첫 세단형 전기차 아이오닉 식스가 삼 년 만에 페이스리프트 모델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일단 디자인이 눈매 교정하고 양악하고 해가지고 앞면을 좀 돌려깎고 나와서 기존보다 좀 sleek한 이미지, 민첩한 이미지, 날렵한 이미지가 좀 강조됐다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기존에 가지고 있던 이 유선형 라인의 공기저항 계수를 위한 그 디자인, 그것은 그대로 그 실루엣은 계승을 하면서 부분 부분 좀 더 임팩트 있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저번에 디자인을 한번 짚어봤으니까 그런 기능을 담은 부분들 짚어가면서 오늘 시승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전면부에서 가장 눈에 띄는 건 예전에 헤드램프와 디알엘이 함께 있었던 그런 구조였다면 지금은 디알엘을 위쪽에 점 네 개가 네 개조로 있는 이 형상으로 날렵하게 빼줬습니다. 그러면서 이 픽셀 타입 못 버려 픽셀 타입을 고집을 하면서 sleek하고 날렵한 이미지 가져가고 있고요. 이렇게 헤드램프하고 이분할로 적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단으로 내려오시면은 이 dual motion active air flap이 들어가 있는데, 요게 이제 냉각이 필요할 때는 열렸다가 공기 저항을 위해서 또 닫았다가, 근데 닫을 때 한 번 더 밀어주면서 밀착력을 많이 올렸다고 해요. 그래서 닫았을 때 공기 저항에 그런 손실이 없도록 그렇게 디자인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에어 커튼, 그리고 이제 타이어 쪽으로도 뚫려 있어서 공기 저항 계수하고 또 이제 브레이크 이제 냉각하고 이런 부분의 기능적인 부분들도 많이 올라갔다고 보여지죠. 그리고 이 앞부분도 기존보다 길어지면서 이 시작점 자체, 공기가 차에 맞닿아서 시작되는 부분 자체를 좀 많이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샤크 노즈 형태라고 하는데, 이런 부분들이 전면부에서 공기 저항 계수 영 점 이일, 굉장히 낮은 계수거든요. 근데 이것도 영 점 이일이 아니라 영 점 이공육입니다. 근데 대체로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쓰기 때문에 이공육에서 올림에서 이일로 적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뒤쪽 측면부 다 있거든요. 측면부로 한번 넘어가 보실게요. 자, 이십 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는데 공식 전비는 십팔 인치 이륜 기준이고요. 요건 이십 인치 적용되어 있으니까 조금 다른 그런 전비를 보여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피제로 타이어 들어가 있고, 이 타이어 같은 경우도 흡음재가 많이 들어간 흡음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어서 타이어가 구를 때, 노면에 닿을 때 생기는 소음들을 많이 걸러줄 수 있다라고 합니다. 공력 휠이 들어가 있는데 이 공력 휠의 강성을 또 증대를 해서 또 여기서도 많은 공기 저항에 대한 이점을 가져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어서 사이드 미러가 또 있죠. 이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는 현대자동차의 전기차들이 가지고 있는 이 픽셀 타입의 이런 컨셉, 이런 것 컨셉 때문에 기존에는 좀 네모네모한 사이드 미러가 적용되었다면 이번에 아예 공기저항 계수에 입각을 해서 이렇게 유선형 라인으로 뽑아줬습니다. 더 조그맣고 부드럽게 꺾이는 라인인데 여기서 또 이 퍼센트 정도 공기저항 계수를 줄였다고 합니다. 샤크 노즈에서 시작돼서 이렇게 A pillar 타고 올라오죠. 올라오면서 이제 이 루프 중앙부터 뒤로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쭉 떨어지는데 기존에 여기에는 스포일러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었어요. 이렇게 두 겹으로 튀어나와 있었는데 이게 이 루프를 넘어오는 공기의 흐름에 부딪혀서 와류를 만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삭제해도 될 것 같아서 삭제를 한 거고, 그리고 여기에 ducktail 스포일러를 적용을 해서 이 부분이 기존보다 더 길어졌어요. 그래서 스포일러의 역할도 하고 공기의 흐름은 해치지 않는 그런 디자인이 적용됐다. 자, 요 ducktail 스포일러만 이제 공기저항 계수에 뭐 개입을 하느냐, 그게 아니죠. 이쪽에 보시면 투명해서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이렇게 네모나게 튀어나와 있어요. 요것도 이 뒤쪽에서 오는 공기 흐름을 최적화돼서 뒤로 빠져나가게끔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부분입니다. 여기 여기 이렇게 튀어나와 있죠. 그리고 뒷부분도 좀 길어져서 디퓨저도 뒤로 많이 돌출되어 있는 느낌을 가져가고 있고요. 하단부가 이제 검게 그리고 평평하게 들어가면서 좀 더 스탠스가 더 낮고 안정적으로 보이는 디자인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트렁크 열어보겠습니다. 자, 트렁크 열어보면요, 우리가 흔히 아는 아이오닉 식스의 트렁크 잘 보셨고요. 이제 시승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오닉 식스 페이스리프트 모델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드디어 시승을 시작하기 전에 실내를 간단하게 살펴볼 건데, 일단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뭐 무난하게 생겼습니다. 왼손 엄지로 드라이브 모드 조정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스티어링 휠 너머로 보이는 각각 십이 점 삼 인치의 클러스터와 에이브이엔이 합쳐져 있는 이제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좀 보기 편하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양쪽 끝단으로는 이제 사이드 미러, 디에스엠이죠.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적용되어 있는데, 이 눈높이가 많이 올라와 있어서 이제 스티어링 휠 전면을 보다가 에이치유디 보다가 시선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이 삼각형 안에서 다 끝이 납니다. 그래서 이게 시선의 낭비가 적은 이런 위치 선정이 잘 된 것 같다라고 보여지고요. 요번에는 또 새로운 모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전기차의 고질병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멀미 유발하는 울컥거림, 그거를 개선을 하기 위해서 이 드라이브 모드의 하나의 개선점을 숨겨놨다고 하는데요. 드라이브 모드를 들어가면 어? 없네 하실 수 있지만 My Drive 모드 안에 들어가시면 eco, normal, sports, smooth가 있습니다. 스무스. 이 스무스가 설정을 해놓으면 My Drive 모드를 선택을 했을 때 스무스 모드가 자연적으로 적용이 되게 됩니다. 다만 이 가감속 했을 때 전기차가 급가속하게 되고 급감속하게 되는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세팅 값으로 눌러주는, 안정적으로 눌러주는 그런 세팅이라고 보여져요. 근데 이게 얼마나 체감이 될 것인가 잠시 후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몇몇 전기차들에는 이미 들어가 있었던 건데 현대차로는 최초로 들어갔습니다. 착좌 감지 센서를 통한 공조 컨트롤인데, 여기 스마트 존이라는 버튼이 여기 있어요. 이, 이걸 안 눌렀을 경우에는 뭐 공조가 지 멋대로 되는데, 이제 의자에 앉아 있는 경우에 그때 이 열을 켜줍니다. 만약에 운전석에 혼자 앉아 있다, 운전석만 켜주고, 조수석까지 일 열에 다 앉아 있다, 일 열만 켜주고 이 열은 안 켜줍니다. 근데 이 열에 또 한 명이 앉아 있다, 그럼 이 열까지 공조가 자동으로 적용이 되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따로 뭐 개별적으로 키고 끄고 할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 백 와트 C타입 충전 포트하고 이제 유에스비 충전 포트, 이 차량하고 connected 되는 충전 포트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 좀 구성이 바뀌었습니다. 원래는 이 앞쪽에 중앙에 그냥 이렇게 앞쪽은 그냥 평평했고 이 중앙에 이제 막 버튼들이 막 있었는데, 이런 버튼류들을 좀 더 운전자 쪽으로 일렬로 정렬을 시키면서 조작하기 좋게끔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컵홀더는 이 armrest 바로 앞쪽에 위치해 있어서 쉽게 넣을 수 있게끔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수납함, 동전 같은 거, 통행권 같은 거 여기다 꽂아 놓으면 될 것 같고요. 그거까지 참고하시면서 이제 주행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아이오닉 식스로 주차장에서 주차를 하고 결제를 했죠. 전기차다 보니까 반값입니다. 오십 퍼센트 할인 들어가서 무려 육백육십 원인데 무려 삼백삼십 원이 할인된 삼백삼십 원. 하, 금액도 딱 떨어지네. 이렇게 오십 퍼센트 할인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게 또 전기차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와, 일단은 초반 발진감 이런 거야 뭐 전기차 뭐 다 매끄러운 건 아실 거고, 뭔가 이 타이어가 굴러가는 소음이 웅웅 되지 않냐? 이 뭔가 좀 소리가 나는데 이렇게 막아놓은 것 같은, 뭔가 막으로 하나 소리를 제한하고 있다 라는 느낌이 들립니다. 가속감 한번. 아, 지금 느꼈어요? 아, 이거 지금 마이드라이브 모드 돼 있구나. 원래 전기차는 악셀레이터를 조작을 했을 때 이 반응이 굉장히 빠릅니다. 근데 지금 밟았는데 지금 가는 거야. 끝까지 밟았을 때. 근데 평소에 어느 정도 이 정도 조작하면 이 속도에 대한 변화가 굉장히 둔화돼 있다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이게 그것도 있어요. 사실 뭐 이런 얘기 하면 안 되지만 기사님들, 택시 기사님들은 전비가 직결돼요. 순수익하고 직결되기 때문에 요거를 좀 이렇게 원페달 모드로 해갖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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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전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요거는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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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지금 계속 발, 계속 발 좀 찍어봐봐. 발 계속 해도 이 차가 안 움직이잖아 지금. 근데 이걸 풀어볼게요. 노멀로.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이게, 이게 움직이죠? 이렇게 다른 거야. 오, 아, 이 스무스 모드가 확실히 체감이 되네요. 체감이 안 될까봐 아, 이걸 어떻게 이 보시는 분들한테 전해드릴까 생각을 했었는데 그냥 바로 체감이 되네요. 그냥 제가 느낀 걸로 정리를 하자면 이 스무스 모드는 아이들이 좀 멀미에 민감하다, 그래서 막 토하고 그런다, 그런 아이를 두신 부모님이라면 이 마이드라이브 모드 안에 숨어있는 스무스 모드를 적극으로 추천드립니다. 아, 근데 이 스무스 모드를 운전하시려면 단점이 하나 있어요. 갑자기 급하게 좀 다른 차들보다 좀 빠르게 치고 나가서 끼어들어야 할 때, 그때는 이게 거의 일 세대 넥소급으로 좀 답답합니다. 예. 지금 끝까지 밟았는데 안 가요, 안 가. 이 머리가 제껴지는 그런 게 없어요. 그런 부분은 감안해서, 마음은 우사인 볼트인데 밟으니까 이제 초등학생처럼 달리는 그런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 또 이 시승 행사를 주관하는 또 현대자동차에서 전비대회를 준비했다고 해요. 근데 이게 그도 그럴 것이 이 차량이 지금 국내 전기차 중에 일 회 충전 가는 거리 가장 긴 모델이거든요. 십팔 인치의 투더블유디 기준으로 오백육십이 킬로미터를 갑니다. 배터리도 사 세대 배터리로 바뀌면서 칠십칠 점 사에서 팔십사로 또 바뀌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긴 주행 가는 거리와 전비를 뽐내고 싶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걸 준비한 것 같은데, 이 국내 전기차 중에 가장 긴 주행 가는 거리라고 이제 워딩을 했지만 제가 좀 찾아봤어요. 좀 물어보기도 하고. 근데 외산차를 포함한다고 하더라도 요게 한 세 손가락 안에 들 것 같아요. 뭐 루시드 에어나 벤츠의 이큐에스 정도가 요거보다 길거나 뭐 동등한 수준이고, 그리고 요게 한 세 번째 손가락 안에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더블유엘티피 기준으로 하면은 이게 좀 과장되는 경우도 있고, 요 국내 환경부 기준이랑 조금 비교하기가 애매합니다. 그래가지고 뭐 그런 부분은 감안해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코 모드를 놔라고? 아, 전비 때문에? 너 내가 일 등 할 거라고 보냐? <laughs> <laughs> 스포츠! <laughs> 와, 순식간에 영 점 오가 줄었어. <laughs> 아, 이거 사고다, 사고. 에코로 가자. 아, 그리고 이게 토크 감응형 아니고 감압형 아니고 정전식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대고만 있어도 이제 차선 중앙 유지해주고 차선 따라서 요리조리 스티어링 조향도 해주고 그렇게 간다고 합니다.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국내 최장거리는 오백육십이 킬로미터라고 했는데 그거는 이제 십팔 인치의 투더블유디 기준으로 그렇게 나온다는 거고, 지금 제가 시승하고 있는 차량은 이십 인치 적용의 롱 레인지 그리고 사륜입니다. 그래서 조금 짧아졌죠. 사백사십 킬로미터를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간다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지금 칠십오 퍼센트에 삼백오십 정도 돼요. 단순적으로 이제 퍼센티지로 계산을 해보면 요거 사백육십팔에서 사백칠십 정도 간다는 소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우리 환경부 기준은 굉장히 빠박하게, 굉장히 저스트하게 기록을 뽑기 때문에 어, 웬만하면 공식 주행 가는 거리보다는 더 많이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잠깐 카메라를 꺼놓고 십칠 킬로미터 정도를 타봤어요. 타봤는데 예전 아이오닉 육 기존 모델을 타봤을 때도 야, 전기차 중에 얘가 제일 승차감이 좋다, 그리고 좀 안정적이다. 세단 형태이기도 하고 대부분의 전기차들이 이제 씨유브이나 에스유브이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차들이 많기 때문에 세단 형태의 전기차를 타봤을 때 굉장히 안정적인 승차감을 보여줬고 정숙성도 굉장히 수준급이었고 공기저항 계수도 낮았기 때문에 전비도 좋았고, 그래서 되게 다방면으로 팔방미인이라는 단어가 적합하나 했지만 칠방미인이었죠. 이제 공간성 때문에 칠방미인이었는데 어 요거는 지금 타보니까 정숙성과 승차감이 더 좋아졌습니다. 정숙성 같은 경우에는 후륜 모터의 흡음재를 기존 대비 네 배 정도 강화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사실 엔진 내연기관만 막 엔진음이 시끄럽냐? 아닙니다. 이 전기차는 워낙에 조용하기 때문에 모터 작동할 때 오는 그 고주파 잉 하는 그 고주파음이 은근 거슬려요. 모기 소리처럼 은근 거슬려서 한번 들리기 시작하면 계속 가는데 그런 부분이 많이 개선됐습니다. 일단 이 흡차음재가 잔뜩 들어간 흡음 타이어 덕분에 노면의 소음들이 많이 걸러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도어 트림에 있는 weather strip 이 실링도 많이 보강을 해서 엔브이에이치를 많이 잡았고요. 그리고 이 루프, 루프가 꺾여 내려가는 이 뒷부분에 있는 루프 레일도 강성을 좀 최적화시켜서 그런 부분에서도 소음을 많이 잡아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느끼기에는 기존 아이오닉 식스보다 정숙성이 더 좋아졌다, 좋았던 게 더 좋아졌다라는 느낌이고, 승차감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도 주파수 감응형 쇼옵쇼버가 적용이 되어 있었는데 그게 또 개선이 많이 됐다고 해요. 거기서 이제 올 수 있는 로스 나는 그런 진동 같은 것들을 많이 잡아서 아이오닉 식스의 주행 감성과 승차감을 더 끌어올렸다고 했는데 그게 좀 체감으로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전기차를 타시는 분들이 또 이제 one pedal 모드라고 알고 있는, 현대차에서는 아이페달이라고 부르고 있죠. 가속 페달 하나만으로 가속, 감속, 정차까지 다 할 수 있는 기능인데, 아이페달 모드가 삼 점 영으로 개선된 버전이 또 적용이 됐다고 합니다. 자, 이 아이페달 모드하고 함께 맞물려서 이제 시너지를 발휘하는 회생제동 시스템도 삼 점 영 개선된 버전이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도 보시면 가속 페달을 밟다가 떼면 이렇게 브레이킹이 감속이 들어갑니다. 근데 요게 이제 문제가 됐었던 거죠. 택시기사님들이 요걸 많이 쓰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계속 이렇게 이렇게 제동에 내가 컨트롤 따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것만 믿고 자꾸 이게 울컥울컥 되죠. 그래서 문제가 뭐냐면, 제가 아는 분이 택시기사신데 카카오 택시를 부르시는 고객들이 차량이 배차돼서 차종이 확인이 되면 전기차다 취소를 해버린대요. 그러니까 이게 좀 많이 민감하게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는 거죠. 근데 이럴 때 기사님들이 스무스 모드를 사용을 한다 그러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요 one pedal 모드 때문에 악셀과 브레이킹을 혼돈하는, 급박한 상황에서 혼돈하는 사고가 몇 번 있었죠. 그래서 캐스퍼 일렉트릭부터 들어갔던 페달 오조작 방지 시스템, 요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에도. 자, 이제 기착지에 다 와가는데, 하, 전 안 될 것 같습니다. 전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다 와가는데 winding 코스 나오고 오르막길의 연속. 그래갖고 지금까지는 삼십이 킬로미터를 주행해서 오 점 팔 킬로미터 퍼 킬로와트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르막이 있다면 내리막도 있는 법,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고 스퍼트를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뭐 순위권에 드는 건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에 전비까지 체크하고 이제 이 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중간 기착지에 삼십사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고 한 시간 정도 주행했습니다. 차는 많지도 적지도 않고 적당했어요. 제 전비는 육 점 영입니다. 이제 그럼 이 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열에 탑승을 해서 이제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 열에 탑승해서 가는 동안에는 일단은 또 winding 구간이 또 있어요. 그 winding 구간을 좀 빡세게 한번 달려보면서 이 열의 승차감 한번 체크하고, 그리고 일반 도로로 접어들면서 이제 스무스 모드로 해서 이 극과 극의 차이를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지금 아까 스마트 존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착좌 감지 공조 컨트롤, 지금 아까 그걸 켜놨더니 지금 운전석에는 아까 나오고 있었고, 조수석에 비어서 조수석은 꺼졌고, 이 열은 또 나옵니다. 제가 앉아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굉장히 이제 탑승객 중심으로 공조 컨트롤을 해주는 이런 스마트한 공조 시스템이 들어가 있다. 이 조수석 없다고 꺼진 건 좀 신기하네요. 일단 이 열 공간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기존하고 똑같이 엄청 넓어요. 뭐 주먹 몇 개 뭐 셀 필요가 없어요. 무릎에서 굉장히 멀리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넘어가서 앞에 보면 저기 충분히 공간 나오죠. 공간성만큼은, legroom만큼은 광활하다, 부족함 없다. 하지만 이렇게 했을 때는 <laughs> 머리가 닿는다. 백팔십에 영 점 일 톤은 닿는다. 어, 지금 이 열은 모터음은 안 나요. 안 나는데 이 뒤쪽 트렁크 쪽 여기 위에서 좀 소리가 올라오는, 뒤에서 소리가 좀 올라오는 느낌이에요. 바닥 노면 소음이랑 이런 게 뒤에서 좀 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런데 요철 구간 이런데 지나다닐 때 보면은 이제 뒤쪽에서 소리, 소리 좀 올라오고. 방지턱은 진짜 잘 잡았네. 방지턱에서는 뭐 승차감이라든가 정숙성이 손실되는 부분이 별로 없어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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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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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다, <laughs> 이거 아니다. 어때요 지금?
좋아요. 불안한 게 많이 없어졌어요. 약간 좀 이렇게 밀리는 경향은 있기는 한데 이 차체에 딱 그 물고 있는 느낌?
밸런스 안 뒤틀리고 잘 잡아주는 그런 차체 강성 밸런스. 아, 근데 이 열 승차감 나쁘지 않아요. 근데 일 열에 있을 때 내가 운전을 하는 것보다야 당연히 안 좋겠지만 내가 막 이렇게 쏠리고 하다 보니까 winding 구간을 가다 보니까 멀미가 나긴 나네요. 자, 지금 뭐 스무스 모드로 바꾼 것 같은데 일단 스포츠 모드로 한번 가속해 주실래요? 스포츠 모드로 가속 한번. 어, 이렇게 되거든요. 풀악셀이었죠? 그러면 이제 스무스 모드로. 아, 이게 풀악셀? 아, 전기차의 스포츠 모드로 놓고 타면 대부분 비슷해요. 고개가 젖혀질 만큼 몸이 뒤로 쏠릴 만큼 그런 급가속을 할 수 있는데 이 아이오닉 식스도 마찬가지죠. 굉장히 이렇게 확 뒤로 제쳐지는 그런 풀악셀 느낌을 느낄 수가 있는데 스무스 모드로 해놓고 풀악셀을 때려버리면 이게 살짝 갑니다. 이게 살짝 갔다가 또 이걸 엑셀을 팍 뛰어버리면 전기차들은 훅 죽어요. 또 속도가 훅 죽어버려갖고 몸이 또 앞으로 이렇게 갑니다. 근데 또 이거를 훅 죽는 걸 잡아서 쭉 길게 끌어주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확실히 급가속, 급감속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좀 많이 최적화가 되어 있는 스무스 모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열 아쉬운 거 좀 찝어볼게요. 헤드룸 뭐 하승진 정도 아니면 그냥 엉덩이 빼서 타면 될 것 같고, 근데 페이스리프트가 됐는데 여전히 열선밖에 없는 거는 조금 아쉽습니다. 예. 여기 저같이 엉덩이에 땀 많고 이렇게 무더위가 찾아왔을 때는 통풍 시트가 이 열에도 있어줘야 된다. 착좌 감지 공조 컨트롤에 들어갔는데 착좌하는 부분에 왜 통풍을 안 넣어주느냐, 뭐 그런 아쉬움이 있고요. 그리고 이 열 여기 센터 콘솔 뒤쪽으로 보시면 에어 벤트가 이렇게 세로로 있는데 따로 조절을 할 수 없어서 조금 아쉽습니다. 뭐 하단부에는 뭐 C타입 충전기 있고, 그리고 요 도어 트림이라든가 이런 실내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기존하고 거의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이오닉 식스 페이스리프트 모델의 일 열, 이 열 승차감 및 뭐 정숙성 이런 것들 체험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일단 일 열에서 운전할 때는 굉장히 조용하고 승차감이고 뭐 깔 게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런 부분은 이 열로 넘어오면서 뒤쪽에서 올라오는 그런 소음들, 그리고 포트홀 같은 데서 올라오는 그런 진동들, 이런 것들은 확실히 이 열에서는 좀 더 부각이 되는 그런 느낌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들어간 스무스 모드, 요게 일 열에서도 굉장히 체감이 잘 됐지만 이 열에서도 굉장히 체감이 돼서 멀미를 잘하는 예민한 가족이나 아이를 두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유익한 모드가 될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 승차감이나 정숙성은 좋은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전비도 저 나름 열심히 해봤지만 전 잘 안 나오는데 이 친구가 그러니까 지금 팔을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 정도 나오니까 주행 가능 거리도 전비도 공식적인 기록보다 좀 더 잘 나온다라는 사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